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재명 정부가 내세운 저출산 고령화 대응 정책의 방향과 주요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보겠습니다. OECD 국가 중 최악의 출산율과 빠르게 고령화되는 현실 속에서 과연 어떤 해법이 제시됐는지 함께 보시죠. 가장 눈에 띄는 정책은 신혼부부 대출 감면 제도입니다. 1억 원까지 무이자 대출을 해주고 자녀를 낳을수록 원금이 줄어드는 구조죠. 한 명 낳으면 무이자, 두 명은 원금 절반 감면, 세 명을 낳으면 아예 전액 탕감입니다. 저는 이 정책이 현실적인 접근이라고 봅니다. 출산에 따른 비용 부담이 막대한 상황에서 실질적인 금전적 유인이 된다는 점에서 긍정적입니다. 다만 이 제도를 믿고 아이 셋을 낳을 가구가 얼마나 될지 그 실효성은 아직 물음표입니다. 가장 가족 친화적인 세제 개편도 포함됐습니다. 부부 단위 과세 표준을 신설하고 자녀 수에 따라 신용카드 소득공제율과 한도도 확대하는 방식입니다. 쉽게 말해 아이 많을수록 세금 부담을 줄이겠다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이 부분이 좀 더 구체적이고 빠르게 실행되었으면 합니다. 우리나라 세금 제도는 아직도 1인 가구 중심이라 가족 단위 소비나 생활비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육아휴직을 사업주 허가 없이 신청만으로 가능하게 하겠다는 정책도 눈에 띕니다. 또한 저소득층에겐 출산 전후 휴가나 육아휴직 급여에 프리미엄 형태의 추가 지원이 포함됩니다. 이건 정말 필요한 조치라고 생각해요. 출산 육아가 가능한 환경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아무리 돈을 준다 해도 아이를 낳는 건 여전히 큰 결단이거든요. 난임 치료 유급 휴가를 늘리고 난임 조기 진단 검사를 건강검진에 포함시키겠다는 계획도 있습니다. 고령화 대응으로는 은퇴자, 도시, 고령자 주택, 공공신탁제도 등이 제시됐습니다. 이런 고령층 복지 확대는 인구 구조 변화에 맞는 방향이긴 하지만 재정 부담이 크기 때문에 지속 가능성에 대한 설계가 반드시 병행돼야 합니다. 이번 정책들은 전체적으로 보면 기존 정책의 보완 강화판이라는 인상이 강합니다. 물론 지원 수준은 전반적으로 올라갔지만 근본적인 인구 문제 해결을 위한 사회 구조적 접근은 아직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 수도권 집중 완화, 사교육 해소, 노동시장 유연화 같은 출산 결정을 실질적으로 막고 있는 사회적 장벽에 대한 대응은 아직 약한 편이죠. 또 하나, 대부분의 정책이 예산이 많이 드는 구조인데 재원 마련 계획은 아직 명확하지 않다는 점도 과제로 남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인구 정책은 당장의 부담을 줄이는 복지형 접근에 강점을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출산과 양육을 선택할 수 있게 하려면 사회의 판 자체를 바꾸는 근본적인 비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